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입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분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느헤미야는 육 장에서 또다시 외부 적들의 음모와 모함에 직면합니다. 대대적인 기습 공격을 오 장에서 감행했지만 소용이 없다는 것을 깨달은 산발랏 일당은 성벽 재건의 막바지 단계에 이르러 마지막 계교를 짭니다. 그것은 성벽 재건의 주동자이자 책임자인 느헤미야를 음모와 모함으로 암살하려는 것이었죠. 이를 위해 산발랏은 심부름꾼을 시켜서 느헤미야에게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냅니다. 고대 공식 문서는 양피지 등에 기록된, 아, 그 끈으로 묶고 인장으로 날인하여 봉해졌었습니다. 작성된 내용의 변조를 막아 그 문서의 신빙성을 보증하기 위한 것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발랏 일당이 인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낸 이유는 일부러 편지의 내용을 백성들에게도 흘려서 놀라 소문이 나게 하려는 것이었고, 느헤미야가 자신을 압박하는 이 소문들을 듣고 산발랏에게 나오게끔 촉구하려는 데 있었죠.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당신과 유다 사람들이 반역을 모의하고 있고 당신이 성벽을 쌓는 것도 그 때문이라는 소문이 이미 여러 민족 사이에 퍼져 있다. 느헤미야가 성을 건축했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중심지인 예루살렘과 그 안에 살던 백성들을 대적들의 침입으로부터 보호하려는 데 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페르시아 왕을 대적하여 모반을 꾀한다는 소문은 완전한 허위였죠. 훨씬 이전에 있었던 성전 재건의 시도 과정에서도 이와 같은 일이 있었는데요. 이런 허위 보고가 페르시아 왕실에 올려져서 이 성전 재건이 좌절되었던 적이 있었지요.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산발랏이 이번에도 그와 유사한 헛소문을 퍼뜨려서 느헤미야에게는 부담을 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벽 재건을 중지시키려 했던 겁니다. 더 나아가 칠 절에 가면 예루살렘에서 당신을 왕으로 떠받들고서 유다의 왕이 있다고 선포하게 할 예언자들까지 이미 임명했다는 말을 들었다라고 말하죠. 이 말 또한 거짓이었습니다. 당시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 시대에는 정복지 전역에 걸쳐서 모반이 끊이지 아니했다고 해요. 특히 많은 권력을 쥐고 있었던 술관원들의 모반이 잦았다고 하는데요. 술관원 출신이었던 느헤미야가 모반을 계획하고 있다는 고소는 비록 그것이 무고이기는 했지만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서 진실로 받아들여질 가능성도 적지 않았습니다. 산발랏은 바로 이 점을 이용해서 느헤미야를 압박하려 든 겁니다. 그러니 산발랏은 만나서 와서 이야기 좀 하자고 합니다. 그리고 만나게 되면 암살을 하려는 속셈이었죠. 하지만 느헤미야는 단 몇 마디 말로 산발랏의 이 장황한 참소를, 음모를 기각시켜버립니다. 만일 산발랏의 모함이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서 받아들여질 경우 느헤미야가 곤란한 문제들에 직면할 가능성이 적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가 이처럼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주도적으로 이 일을 이루어가고 있음을 믿었기 때문이죠. 느헤미야는 그에게 화답을 보냅니다. 당신이 말한 것은 모두 사실이 아니요. 당신이 마음대로 생각해 꾸며낸 것일 뿐입니다. 그리고는 일체 요동함도 없이 계속해서 성벽 중건의 역사를 지속합니다.
언제나 거짓은 말이 길고 장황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간단하고 명확하고 자신감이 있죠. 무엇보다 그 자신감은 하나님께서 실수 없이 이 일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믿음에서 나오죠. 우리도 이러한 음모와 모함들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들로부터 음모와 모함을 들을 수 있고, 우리를 질투하고 시기하는 사람들로부터 음모와 모함을 들을 수 있습니다. 혹은 이해관계가 달린 일을 두고 음모와 모함을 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교회가 자신들의 신앙적 입지와 정통성을 확보하기 위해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가지고 음모와 모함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대하면서 먼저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를 돌아보면 좋겠어요. 혹여 개인적으로 우리 자신에 대해 사실이 아닌 일을 가지고 혹은 지극히 작은 부분적인 것을 가지고 전체 의도를 왜곡하여 말하는 이 산발랏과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은지 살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도 그러한 일들에 대응한다고 하면서 똑같은 잘못이나 실수를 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혹여 우리 자신이나 공동체를 보호한다는 명목으로라도 산발랏과 같은 일을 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상대방은 음모와 모함을 하면서 공격을 하는데 우리는 양반네처럼 허리 꼿꼿이 펴고 정직하게 대하면 싸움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싸움은 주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닌 산발랏과 같은 방법으로 이긴다는 것은 실은 이겨도 이긴 것이 아닙니다. 외관상 이긴 것처럼 보여도 주님을 놓친다면 그야말로 빈대 잡으려다 초가삼간을 다 태우는 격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를 음모와 모함으로 공격해오는 대적들에게 어떻게 대응하면 될까요? 느헤미야처럼 사실이 아닌 것을 명확하게 말하고 그 후엔 추후의 일을 주님의 선하신 손에, 공평하신 손에 맡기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결국 수년이 지나도 이루지 못할 것 같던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역사가 단지 오십이 일 만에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이 소식을 들은 산발랏을 비롯한 대적들이 크게 낙담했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이룬 것임을 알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언뜻 생각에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은 어떤 장애물이나 문제도 만나지 않고 음모나 모함, 방해도 만-, 만나지 않고 그렇게 진행되면 형통한 일이 되고 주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험난한 과정을 통해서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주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그 이유는 이 모든 일들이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상황에서 사람이 손쉽게 한 일이 아니라 분명한 하나님의 손길이 주관하신 주님의 일이었음을 백성들은 물론 대적들에게도 증거하기 위함이죠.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이 증거되어 드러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 맡기신 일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얼마든지 이러한 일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음모와 모함이 있을 수 있고 사실이 아닌 말들이 생기고 퍼질까 하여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며 지낼 수 있어요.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실이 아닌 것은 적당한 방법으로 적당한 때 분명히 그리고 간단히 말하고 그 다음은 주님의 선하신 손에 맡기고 우리의 일을 지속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 주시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편에 정직하게 서 있다면 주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안팎의 모든 자들로 보고 증거 삼으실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고 계심을 모든 사, 사람들로 하여금 알게 하실 거예요. 그 좋으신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 평안과 담대함으로 오늘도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희도 주님 맡기신 삶과 가정과 교회 성벽을 세워가는 중에 있습니다. 여러 음모와 모함을 받을 때 염려와 두려움에 갇히지 않는 용기를 주옵소서. 또 주님 손에 맡긴 채 담대하게 지속해야 할 바로 느헤미야처럼 맡기신 일을 완수해 나가는 믿음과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